자, dxvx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펩트론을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거의 뭐 비만 치료제 조금 대장, 대장격이죠. 그래서 제가 한 파동이 더 남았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지금 범상치는 않아요. 근데 저는 일단 펩트론도 좀 조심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가 조금 기술적 반등의 형태의 확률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dxvx 상담이시지만, 네, 고전님, 네, 남겨놓을게요. 상담이시지만 펩트론을 반드시 어, 참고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펩트론의 만약에 육만 오천 원이 깨진다. 어, 그러면은 자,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파동이 이루고 만약에 조정을 준다 하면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어, 여기서 만약에 이걸 못 지키고 내려, 이렇게 내려오는 상황이 오, 오면요, 이거는 기술적인 반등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반드시 dxvx 주주더라도 펩트론이 육만 오천 원을 지키냐 못 지키냐를 항상 관심을 가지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고, dxvx도 제가 왜 좀 안 좋게 보냐면은 우리 소위 말하는 어, 이 윗자, 이 밑에 자리에서 거래량이 꼬리를 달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모습 보이십니까? 근데 거래량 전체 자체는 줄어들고 있는데 윗꼬리가 많고 윗자리에서 뭔가 팔아먹은 행위가 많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윗자리에서 뭔가 많이 팔아먹은 그 형태가 보인다라는 겁니다. 너무 많이 터졌어요. 너무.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터져주고 눌러주면서 거래량 죽이면서 한 번 더 쏘아 올리면서 거래량이 터져줘야 되는데 지금 이 밑자리에서 너무 거래량이 과다하게 터졌습니다. 그러면은 어, 순간적인 이슈로 작용을 했을 가능성이 좀 높고, 어, 저는 조금 매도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뭐 지금 당장에 좀 매도를 하시기 힘드시다 라고 하면은 요 자리 잘려 내려가면은 무조건 잘라야 됩니다. 무조건 이 자리 잘려 내려가면. 그래서 dxvx도 조금 손절가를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위험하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정 안 되겠다 하시는 분들 이천오백 원에서는 손절가 반드시 잡고 운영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구팔 팔이사이 이쪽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차트 분석도 해드리고 단타 추천주 체험방도 제공해 드리니까 연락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